이것도 노스트라다무스의 그림인데, 이 하늘에서 박달나무 임금이 내려왔다는 것입니다. 박달나무 임금, 바로 단군 임금을 얘기를 합니다. 단군, 박달나무 단 해서 단군 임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위 믿음의 목자가 돌아왔다. 아침 조선에 단군을 풀이하면 그런 식이 되겠죠. 단군, 박달나무 임금, 이 세상에 예, 지금 거느리고 있는 모든 잘못된 정치, 도덕, 사상, 편견을 다 새로이 재편한다는 것입니다. 박달나무 임금이 내려왔습니다. 이제 권력욕, 소유욕을 버리고 박달나무 임금의 인도의 가르침을 따를 때 무사히 불사영생의 낙원에 이르게 됩니다. 이에 이르는 마음은 돌아오는 목숨의 예도입니다. 감사합니다.